저희는 셀프 돌상을 준비했는데
업체에서 이렇게 뭐 소, 소반, 원목 케이크 트레이, 모형 케이크, 우드 토퍼, 레이스 상부, 촛대, 초, 실크 보자기 화병, 뭐 도자기 접시.
부터 해서 되게 세세하게 다 대여를 해주더라고요. 이거는 애기 옷인데 서비스로 중전마마 옷도 왔는데 이거는 못 입혔고 이렇게 위아래 한복 있고요. 이 위에 같이 쓰는 거 자체도 추가로 시켰어요. 오천 원 주고. 이렇게 해서 총 한 십만 원 정도, 배송비 포함해서 십만 원 정도 들었는데 여기서 centerpiece 두 개가 안 왔어요. 그래서 그거 만 팔천 원은 환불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돌잔치의 하이라이트죠. 돌잡이도 준비를 했는데 이건 돌잡이 쟁반이고 어, 원래 저희가 예전부터 갖고 있던 우드 쟁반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돌잡이 소품은 저희가 갖고 있는 걸로도 몇 개 준비하고 새로 주문 제작한 것도 있는데 집에 청진기 장난감이 있어가지고 청진기 의사를 뜻하는 청진기, 그리고 반지 케이스인데 어, 생긴 모양이 왕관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의미를 둘까 하다가 미스코리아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쁜 미모로 돈을 많이 벌으라는 뜻이고요. 이 마우스도 제가 갖고 있던 마우스인데 요즘 방식으로 할 수 있는 돌잡이 소품이 뭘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요즘에는 이런 마우스를 뭐 개발자 같은 의미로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훌륭한 프로그래머, 개발자가 되어서 멋진 기술을 개발해서 돈 많이 벌어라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갖고 있던 여권인데 어, 저의 약간의 희망을 담은 어, 전 세계를 누비는 여행 유튜버가 되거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여행도 하면서 돈도 벌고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직접 주문 제작한 돌잡이 클레이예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는 가수가 돼서 유명해져서 뭐 임영웅처럼 <laughs> 돈을 많이 벌거나 저작권료를 빵빵하게 받을 수 있는. 이거는 씨이오 명패예요. 훌륭한 기업 대표가 되어가지고 돈 많이 벌으라는 의미입니다. 이거 너무 명패 너무 귀엽죠? 아, 이거는 국회 배지인데요. 국회 배지는 어, 훌륭한 정치인이 되어서 우리나라를 세계 일 위 <laughs> 경제대국으로 만들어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골드바인데 요즘 금값 미쳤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자산이 오르는 그런 돈 많은 자산가가 되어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네 가지 돌잡이 클레이는 총 이만 팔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좀 비싸죠? 나름 신선하게 돌잡이 행사 준비할 수 있고 이런 거는 그냥 보고만 있어도 <laughs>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구 이뻐라.
뭐, 뭐, 뭐 있나 다시 보고 뭐 생각해.
아연아. 에헤, 같이 썼어요. 같이 썼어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혜원이 친구 아빠 김영호입니다. 엄마 김재현입니다. 네, 혜원이가 지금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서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혜원아, 돌잔치하고 이렇게 뻗었어. 많이 피곤하니? 아니, 돌잔치. <laughs> 네가 피곤해. 엄마 아빠가 준비 다 했는데. 어? 혜원이, 가서 집에 가서 쉬자. 가봐. 아가 신난다. 안녕하세요. 애기 의자 하려면 여기 앉을까?
아, 우동 안심 정식 이런 것도 있네. 우동 등심 냉수가 우동?
난 우동 안심.
숟가락이야? 어, 숟가락 퍼먹어? 어, 병원 숟가락이야.
숟가락 흉내내, 나 또 숟가락 흉내내.
아.
혜원아, 원래 생일에는 돈가스 먹는 거야. 혜원이 생일인데 엄마 아빠가 돈가스 먹네? 혜원아, 아빠 뭐해? 아빠 뭐해? <laughs>